이제 다운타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리써에프엑스의 큰 장점은 다운타임이 적다는 것을 강조해 드렸죠. 울세라나 써마지 같이 다운타임이 거의 없는 장비보다는 길지만 비절제식 fractional 레이저라서 피부 표면 손상이 최소화됩니다. 시술 직후에 일광화상 같은 가벼운 붉음증과 붓기가 나타날 수 있는데요. 몇 시간에서 이, 삼 일 내에 보통 사라지게 되죠. 열감은 어, 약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지속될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가 건조하거나 각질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. 드물게 미세한 딱지가 표면에서 만져질 수 있어요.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탈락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붉음증은 대개 일 주 내에 대부분이 사라지고요. 미세한 분홍빛은 몇 주간 지속되는 분들도 있어요.